안녕하십니까, 박주승 코치입니다. 어, 드디어 어, 서브 교정 시리즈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. 강의는요, 일 주차부터 십에서 십이 주차 정도를 준비했습니다. 어, 뒤에 십에서 십이 주차는 지금 좀 더 세분화를 시킬지 단순화를 시킬지 지금 아직 어, 결정은 안 했기 때문에, 하지만 그 전에 일 주차부터 구 주차는 어, 모든 프로세스가 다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먼저 첫째 주차부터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어, 우선 우리가 어, 서브를 제대로 넣기 위해서는요, 그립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continental 그립을 잡아야지 pronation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몸통을 회전하면서 모든 서브를 정상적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어, 그러니까 서브를 못 넣으신 분들은 뭐 삼 번 아니면은 뭐 좀 더 극단적인 그립을 잡고 넣으십니다. 네. 그러다 보니까 서브 모션에서 던지는 모션이 안 나오고요. 그래서 continental 그립을 잡으셔야 되는데요. Continental 그립은요, 어, 저 아이티에프에서 정해놓은 어, 어, 이 포인트 이 번 fret에 index knuckle과 heel pad를 올려놓으시면 됩니다. 또는 어, 보시면은 이렇게 앞으로 쓰셨을 때 손을 이렇게, 이렇게 팔을 폈을 때 이 어깨와 손이 이렇게 일자로 펴집니다. 그때 라켓도 일자로 핀 상태에서 공을 잡으시면은 이렇게 라켓이랑 어깨랑 이렇게 수직이 됩니다. 이것도 continental 그립이라고 하는데 이건 조금 어려우니까 아이티에프에서 정해진 룰대로 어, 잡으시면 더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이렇게 라켓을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요, 서브는 우리가 항상 이 ad court에서 연습을 하시겠습니다. 왜냐면 ad court에서 연습을 하셔야지 서브 스윙 어, 방향이나 그 다음에 몸의 align도 되게 자연스럽게 자, 잘 잡힙니다. 만약에 듀스에서 하면은 스윙 방향을 저쪽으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, 생각보다 좀 몸이 많이 열리고 몸이 약간 열린 상태로 되기 때문에 약간 어, 좀 이 그 교정하는 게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자연스러운 교정 위해서 ad court에서 하실 거고요. 그 다음에 레디 포지션이 있습니다. 레디 포지션은요, 어, ad court에서는 어, 발끝이 저기 대각선 앞에 있는 네트 포스트를 가리키고요. 오른 발끝은 왼발 뒤꿈치에 이 라인에 맞추겠습니다. 그리고 스탠스는 어깨 넓이 정도로 벌리겠습니다. 그래서 ad court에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듀스 코트는 똑같이 왼발 끝이 네트 포스트를 가리키면 좀 더 열리게 됩니다. 그리고 오른발 발끝은 어, 왼발의 중간 정도에 잡으시면 됩니다. 상대적으로 조금 더 몸이 열리게 됩니다. 왜냐면 서브 방향을 이쪽으로 넣으셔야 되기 때문에요. 네.
자, 이렇게 해서 준비 자세를 하시고 서브를 넣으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제, 어, 지금부터는, 어, 첫 번째 주는요, 그립이랑 친해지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립을 친해지기 위한 드릴을 준비했는데요. 먼저 continental 그립을 잡고서 밑으로 하-, 바운스하는 드릴 하겠습니다. 이 드릴이 가장 쉽고 효율적인데요. 이게 잘 된다 싶으면은 그립 잡고서 서브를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거 말고 약간 좀 더 스윙 패스가 엣지로 라켓을 끌, 끌고 가다가 꺾어서 pronation을 꺾어서 서브를 들어가는데, 이거를 조금 더, 어, 더 가깝게 만들 수 있는 드릴은요, 사이드 슬라이스 드릴인데요. 이렇게요. 그래서 이 사이드로 라켓 엣지로 끌고 나오면서 치다가 마지막에 손바닥을 바깥으로 비틀어져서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. 이렇게요. 그래서 이걸 하고서 서브. 네. 네. 음, 이게 두 번째 드릴이고요. 마지막은 어, 어, 선수 공죽기 드릴인데요. 이게 좀 어렵습니다. 네. 이 continental 그립 잡으면요, 손목이 이렇게 꺾이면서 자연스럽게 pronation을 유도합니다. 네. 그래서 어, 요 세 가지 드릴로 이 그립과 충분히 친해지고 어, 익숙해지면은 또 서브 연습하고 또 다섯 번에서 열 번 연습하고서 서브 연습하고 또는 사이드 슬라이스 드릴 하고서 서브 연습하고 또는 밑에 떨어져 있는 공을 선수 공죽기 드릴 해서 서브 넣으시면 되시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주는 어, 큰 모션보다는 레디포지션 잘 잡고 어, 선수 공작, 공죽기 드릴 또는 뭐 드리블 드릴 또는 사이드 슬라이스 드릴 해가지고 그립이랑 친해지는 걸로 어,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해보시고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